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유월 이십육일 월요일자 순서로 여러분들을 찾아왔습니다. 한 주간 이제 월요일, 자, 또 신나게 우리 좀 이제 덥지만 또 여름은 젊음의 계절, <laughs> 젊음을, 청춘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또 이제 여름을 또 맞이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장마도 시작되고 무더위가 한 한 달 반, 근 두 달 가까이 될 텐데 여러분들 너무 그 짜증내지 마시고 우리 또 즐겁게 이왕 하는 거, 이왕 사는 인생 좀 해피하게 어, 좀 살 수 있도록 또 기분이라도, 예? 좀 한번 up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헤드라인 먼저 몰디브가 있는 인도양이죠. 또 스리랑카도 있고 인도양 노선이 조금 이제 뜰 것 같은데 항공 노선, 그러니까 항공 공급이 좀 관건이겠죠. 관련 소식 전해드릴 거고, 어, 국제선 취항 일 년을 맞았죠. 에어프레미아 항공, 여기 이, 그 운항본부장 인터뷰가 텍스트 뉴스에 저희 있습니다. 여기 방송에서는 안 나옵니다. 예. 그러니까 텍스트 뉴스에 있으니까 그거 텍스트 뉴스 찾아가시면 되고, 트립비토즈가 성수기 예약 데이터를 분석해서 발표했고요. 제주항공이 칠월에 팔라우 부정기편 운항하고 시월에 정기편 운항한다고 오늘 발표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 라벤더, 한국에도 라벤더 볼 수 있는 곳이 많은데요. 특히 이제 그 경북 울진에 가면 양원 라벤더라는 곳이 있는데, 여기 말고도 또 몇 군데 있는데, 여기 양원 라벤더가 그 단체객이 아주 개인적으로는 못 가고 단체객 같은 경우로 갈 수 있대요. 여기 한번 저희가 텍스트에 한번 소개해봤어요. 워낙 특이한 곳이라서. 미국 관광청에서는 여름에 즐겨야 할 미국 페스티벌 탑 파이브 공개했고, 제주항공이 인천 베트남 북극 재운항을 앞두고 있습니다. 서울관광재단이 현대백화점과 업무 협약을 체결했고요. 항공사 추천, 올여름 추천 여행지 거 실려있고, 노란풍선 원스톱 제주 상품 출시했고, 에어프랑스가 서유럽 최고의 항공사 무려 일 위에 당당히 뽑혔다고 하네요. 예, 축하드리고, 자세한 뉴스 궁금하신 분들 트래블데일리 홈페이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어, 지난주 금요일날 행사가 하나 있었어요. 기자간담회랑 이제 만찬 행사인데, 어디? 스리랑칸항공. 그래서 현재 주 이 회 떠요. 인천 콜롬보. 콜롬보 같은 경우는 예전에 한 십 년 전, 구 년 전인가 대한항공이 콜롬보 취항할 때 한번 대단히 이슈가 됐던 적이 있는데, 지금은 대한항공이 철수를 한 걸로, 네, 철수를 했죠. 네. 자, 인천 콜롬보 주 삼 회 증편에 이어서 빠른 시일 내에 데일리 운항까지 한번 적극적인 검토를 하겠다고 스리랑칸 항공이 밝혔습니다. 무슨 자신감일까요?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현재 국제선 항공 회복 노선 추세로 볼 때 인천 콜롬보, 그 다음에 콜롬보에서 몰디브까지 가는 거, 요 감안하면 데일리 운항이 너무 터무니없는 소리는 아닌 것 같아요. 예. 그래서 한번 들어봤는데 이십삼 일 날 지난주에 인천 콜롬보 노선 취항 일 년을 맞아서 본사 씨이오를 비롯해서 한국 지점장, 뭐 지에스에이 관련 업체들 다 같이 참석해서 기자간담회를 열었습니다. 그래서 그 스리랑칸항공 씨이오가 뭐라고 그랬냐면 아직 좀 부족하대요. 그러니까 왜 부족, 뭐가 부족하냐면 한국의 outbound 총량을 놓고 봤을 때 스리랑카 요 노선이 너무 부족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 동계 시즌에 주 삼 회 증편을 결정한 거고요. 기존의 일정에다 토요일이 추가돼요. 그래서 인도발 한국행, 러시아발 한국행 이런 주변국 수요를 감안해도 추가적인 증편은 경쟁력이 충분히 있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무슨 자신감? 이런 자신감이죠. 이천이십 년에 인천 콜롬보 노선 비정기편 운항 시작으로 작년에 유월 정기편 주 일 회, 그 다음에 구월에 주 이 회 증편했어요. 동계 시즌부터는 어, 저희 시월 말부터 월수편에 이어서 토요일 출발편 추가해서 주 삼 회가 이제 됩니다. 그래서 제가 그냥 저 모르니까 질문을 했죠. 제가 야, 이, 이 무슨 근거냐, 무슨 수요가 있었을까 데이터가 물어봤더니 음, 한국 출발, 그러니까 몰디브 연결 노선에 사실 이거보다 좋은 게 없어요. 왜냐하면 지금 몰디브 신혼여행객들 보면은 중동 지역 많이 거쳐서 가거든요. 그러면 가다가 지쳐, 가다가. 하지만 이 스리랑카 항공 이용하면 열두 시간, 열 시간 요 이내 요 짝으로 다가 갈 수 있어요. 네. 그래서 몰디브 연결 노선 한국 출발해서 가장 좋은 루트, 그 다음에 그래서 허니문 잠재 수요가 더해질 경우 이, 삼 년 내에 데일리 운항 가능해질 것으로 보고, 어, 이게 이제 보니까 이 인천 스리랑카, 그러니까 콜롬보 노선에 뭐냐면 사실 스리랑카 노동자들이 타고 오는 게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 이자 저자 합치면 이천십칠 년에 가장 많이 하는데 이때 만 오천 명, 이때 정기편이 없을 때죠. 그래서 한국 지에스에이 맡고 있는 피에이에이 우리 박종필 회장님한테 제가 질문을 했는데요. 어, 메인은 현재까지는 스리랑카 항공 노동사들이 많이 타고, 두 번째가 이제 몰디브 허니문어인데, 몰디브와 스리랑카를 중심으로 몰디브는 이제 에프아이티 쪽, 그다음에 허니문어는 허니문어 스리랑카는 아 그러니까 몰디브와 스리랑카를 중심, 몰디브가 에프아이티, 예, 에프아이티는 몰디브고, 이제 그 패키지 여행, 그리고 불교 전문 그 이제 술, 성지순례 고객들, 그다음에 일반 패키지, 그리고 마이스 여행, 마이스도 굉장히 좋다고 그래요. 왜냐면 리조트나 이런 데가 너무 좋아요. 비교적 합리적인 가격에. 그래서 이런 고객들이 주를 이루고 있고요. 마이스 타켓은 말씀드린 바와 같이 굉장히 관심이 높아지고 있고, 그래서 주 삼 회 운항을 하면 오만 석인데 몰디브 트랙핀만 일 년에 삼만 석, 지금까지 일 년에 삼천에서 사천 명밖에 못했는데 현재 몰디브의 경우 중동 지역 거쳐가는데 요거 이쪽으로 오면 주 삼 회 충분하고, 어, 이, 삼 년 더 운항을 하면 이 년 내 정도, 빠르면 이 년 내 데일리 운항까지 가능하지 않겠냐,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말씀드린 바와 같이 대한항공이 인천 콜롬보 노선 철수에 스리랑카 항공은 어, 대한항공과 codeshare까지 계획을 하고 있대요. 그래서 근데 이 스리랑카 항공은 항공동맹체가 원월드거든요. 대한항공은 아시다시피 스타 스카이팀이잖아요. 스카이팀. 그래서 저는 어 몰랐어요. 그러니까 다른 항공 동맹체면 codeshare가 안 하거나 안 되는 줄 알았거든. 근데 다르잖아요. 근데 물어보니까 codeshare가 된다네요. 아무튼 뭐 대한항공이랑 codeshare를 하면 좋겠죠. 그래서 아무튼 요런 것들 수요 창출 요런 거 통해서 수요 창출 좀 하고, 그래서 잠재력이 매우 크다. 왜냐? 비행시간, 그 다음에 가격 경쟁력, 특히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전망은 일저, 현재까지는 좋다고 볼 수 있어요. 거기다가 이런 것들이 합쳐서 여행사에서 상품 구성이 들어가면 이미 뭐 출시도 몇 개 됐지만 비교적 어, 기대 이상의 어, 저 노선이 되지 않을까 싶고, 분명히 수년, 십 년 전에 대한항공이 콜롬보 취항을 노렸던 했던 뭐 그게 있을 거예요. 뭐 자세히는 모르겠어요. 그 당시 저도 하도 오래돼갖고 그때 제가 한국관광신문에서 있을 때인데 그때 굉장히 이슈가 됐었거든. 아무튼 예. 그 노동자들 실는 것도 분명히 있는데 아무튼 몰디브 노선이라는 그런 연결편이랑 굉장히 메리트가 있네요. 네. 몰디브 가고 싶다. 네. 한 번도 안 가봤는데. 자, 오늘 준비한 소식 여기까지고요. 일주일 내 일주일 또 힘차게 출발하십시오. 오늘 소식 여기까지입니다. 안녕.